죽어라. 마무리다. 아니 이럴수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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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보스. 내 맞나? 고드릭이었나 이름이? 한번 볼까? 아, 긴장되는구만. 가자.
Mighty dragon, thou art a true-born heir.
용?
Lend me thy strength, O kindred.
손가락이 6개야.
Deliver me unto greater heights. Well,
아우, 좀 씻지. 와, 손 왜 이렇게 많아.
tarnished, playing as a lord,
도끼? Great Axe랑 저거 하나 더 있네.
I command thee, kneel!
무기는 총 두 종류.
I am the lord of all that is golden.
너가 황금의 군주라고? 황금의 군주 고드릭이냐? 접목의 고드릭. 접목의 귀공자의 이름이 비슷한데? 어쩐지 생긴 것도. 와, 피해. 우와. 뭐야, 바람? 바람 분다. 바람 분다. 바람 공격을 하네. 어이씨, 얘도 엇박이 지리네. 탕, 탕, 탕. 다연타? 그리고? 공격 속도 왜 이렇게 느려? 뭐야, 뭐야, 뭐야. 오! 땅에 대지진을 일으키네? 예. 오, 날라온다! 우와! 이게 뭔 패턴이야, 이씨. 아, 너무 느려가지고 피하기 힘들어. 아, 그만. 좀 뒤로 빼고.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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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와, 뭔 패턴이야, 이건. 아, 따, 따. 마셔.
아! 모른다. 저거 저거 저거. 우와. 오! 아, 왜 이렇게 안 돼? 점프! 점프! 오, 뭐야? 잠깐, 뭐야? 페이지 전환? 뭐하냐? 이 페이지야 벌써? 오! 오! 피가, 오, 너무 좋아. <laughs> 야, 이 새빨간 거 봐라. 이 빨강색이야말로 내가 가져야 할 건데. 근데 왜 지파를 잘랐대?
Truest of dragons,
아, 설마. 너 설마 접목의 고드릭이라고 그러지 마라.
thy strength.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설마 불도 쏘냐 이제? 오, 살아있어. 뭐야? 조종하는 건가? 아, 불 쏜다. 굽어 살피소서. 야야야, 불 쏜다. 와, 아 뜨거 씨. 아, 이거 어떻게 피해? 오, 점프 점프 점프. 어, 뭐야, 이번에 또 몇 번 하는 거야? 점프 세 번 하네. 오케이, 깨달았어. 하이 했어 임마. 오케이, 출혈. 땅, 땅. 오, 뭐야? 오, 뭐야, 그로기 벌써? 어쩐지 그로기 한 번도 안 터지더라. 자, 어, 아, 점프를 못 뛰었어. 아씨. 아, 이거 깰 수 있었는데. 아우, 진짜 체력을 빨리 늘려야겠다 진짜. 이번에 죽인다. 방패 안 쓰고 하니까 근데 참 힘들긴 하네. 어, 방, 방, 하사. 어우, 점프, 점프. 피해. 멀리 가서 그냥 저걸 피하자. 아, 피하기는 쉽고. 어, 타이밍이 안 좋게 맞았다.
아, 진짜 너무 느려. 공격이 너무 엇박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야. 헉, 헉. 두 배, 두 대? 아야. 마셔 그냥. 출혈 터졌다. 오케이. 넘겨. ESC 빠. 야, 이거 도망쳐 일단. 이거 가까이 가면 안 되겠네. 불, 불, 불. 오호. 어떻게 살았냐? 이제 타이밍 좀 보인다. 오, 조심. 저 용은 용팔이 생기니까 범위가 확실히 늘어났네. 이 녀석의 공격 범위가. 오! 불 쏜다 이제. 오! 오! 아, 뜨거 씨. 아, 너무 빨라. 뭐 하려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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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불 쏜다 씨. 니가 뭐 비룡 악일이야? 장난 아니야 진짜. 난이도가 확실히 어려워지네. 저거, 저거, 저거. 근접해야 돼 이거 아무래도. 아, 뜨거. 짜, 짜. 좋아. 오케이. 불. 피해. 피했다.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아하. 또 뭐야? 잡기인가? 오케이. 정배병 한 개밖에 안 남았어.
와, 이제 진짜 끝이군. 죽어라. 마무리다. 아니 이럴 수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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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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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우 뜨거. 아, 한 대만 한 대만. 불! 불! 야이씨, 그거 쓰지 마라. 아, 제발. 제발. 공격을 막아. 아, 뜨거. 죽어!
I am the Lord of all that is golden.
와, 내가 이겼다.
One day, we'll return together to our home, bathed in rays of gold.
다시 돌아가라고. 돌아오지 마. 그리고 아. 후. 거대한 룬. 거대한 룬은 은의 힘을 잃었으며 각지의 신수탑에서 그 힘을 다시 얻을 수 있다. 고드릭의 거대한 룬. 접목의 추억. 추억 드랍하네. 멀기트는 아무것도 안 주던데. 아무튼 다시 볼 일 없겠지 이 녀석. 만세! 나왔다.